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목요일 아침을 맞았습니다. 오늘도 또 시편에서 말씀을 받고 생명의 양식이요 귀한 만나를 먹으며 출발합니다. 직장에서, 사업장에서, 일터에서, 가정에서, 학교에서 무엇을 하든지 함께 하시고 주의 은혜를 풍성히 체험하는 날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은 목요일 이십일 일입니다. 시편 오십팔 편 일 절로 십일 절 읽습니다. 일 절. 통치자들이 너희가 정의를 말해야 하거늘 어찌 잠잠하냐. 인자들아 너희가 올바르게 판결해야 하거늘 어찌 잠잠하냐. 아직도 너희가 심중에 악을 행하며 땅에서 너희 손으로 폭력을 달아주는도다. 악인은 모태에서부터 멀어졌으며 남에서부터 곁길로 나아가 거짓을 말하는도다. 그들의 독은 뱀의 독 같으며 그들은 귀에 귀를 막은 귀머거리 독사 같으니 술사에 홀리는 소리도 듣지 않고 능숙한 자객의 술객의 요술을 따르지 아니하는 독사로다. 하나님이여 그의 입에서 이를 꺾으소서. 여호와여 젊은 사자의 어금니를 꺾으시며 그들이 급히 흐르는 물같이 사라지게 하시며 겨누는 화살에 꺾임 같게 하시며 소멸하여 간 달팽이 같게 하시며 만삭되지 못하여 출생한 아이가 햇빛을 보지 못함 같게 하소서. 가시나무 불이 가마를 뜨겁게 하기 전에 생나무든지 불 붙는 나무든지 강한 바람으로 휩쓸려가게 하소서. 의인이 악인의 보복당함을 보고 기뻐하며 그의 발을 악인의 피에 씻으리로다. 그때 사람의 말이 진실로 의인에게 갚음이 있고 진실로 땅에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계시다 하리로다. 아멘. 예, 오늘은 불의한 통치자 위에 계신 공의의 심판자 하나님에 대해서 다윗의 시예요. 믹담시고요. 인도자를 따라 알다스헷에 맞춘 노래 되어 있습니다. 믹담이라는 말은 이제 격언 같은 걸 의미하는 거고시고요. 금언 같은 거예요. 그리고 알다스헷은 음악, 음악 부호예요. 그러니까 고대 삼천 년 전의 음악 부호를 뭐 어떻게 알겠어요? 그 정도만 이해하시면 되고 되겠습니다. 에, 근데 이제 다윗의 시인데 그 다윗이 그 불의한 그 고대 정치인들을 그 비아냥거리면서 쓴 시고 하나님께 탄원하는 내용인데 두 가지로 추측이 가능해요. 다윗이 사울에게 쫓길 때 그 다윗과 다, 아니 사울이 다윗에게 다 사울이 다윗을 그 공격했잖아요. 다윗은 사울에게 쫓겨다녔는데 그 쫓겨다닐 때 사울과 사울을 보좌했던 그 왕궁의 대신들, 악하게 정치하는 그런 자들을 염두에 두면서 썼을 수 있고요. 또 하나는 다윗이 왕으로 사십 년을 있었는데 다윗은 의롭게 나라를 다스리는 좋은 선왕이지만은 그 다윗의 신하들 가운데도로 더러 악한 신하들이 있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군왕의 뜻과는 다르게 밑에 관리들이 악한 관리들이 있지 않았을까. 이제 그들을 책망하는 시로 생각되는데 전자인지 후자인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지만은 어쨌든 간에 여기 이 내용은 그 통치자들, 아주 거머리 같은 귀머거리 같은 통치자들이라고 신랄하게 비난하는 내용을 보면서 옛날이나 오늘이나 이렇게 통치자들 가운데는 아주 못된 통치자들이 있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인류 역사에 다 그렇죠. 우리 인류 역사에도 뭐 많은 악한 통치자들, 뭐 고대 중세는 그만두고라도 근대사에 현대사에서 내려오는 쭉 역사를 보면, 아, 루이 십사 세가 그 통치하던 프랑스, 에, 결국은 이제 그 왕정의 그 불의한 통치가 다 지구상에 무너지기 시작하잖아요. 뭐 그 후에 이제 일어난 무슨 뭐 히틀러라든지 또 이쪽에 나폴레옹, 무솔리니라든지 또 흐루쇼프라든지 이쪽으로 오면은 레닌이라든지 엥겔스라든지 또 무슨 스탈린이라든지 그리고 이쪽 동양으로 오면은 뭐 택동이라든지 북한의 이쪽에 그 김일성 집단이라든지 그리고 저쪽에 카다피라든지 에, 또 후세인이라든지 이러한 많은 인류의 불의한 통치자들 우리가 역사 속에 있잖아요. 에, 그 킬링필드라든지 다 무서운 수백만 명, 수천만 명씩 죽인 자들이잖아요. 이런 통치자들을 싸잡아 이렇게 책망하는 그런 내용으로 보셔도 무난할 것 같아요. 자, 일 절로 오 절을 귀머거리 독사 같은 통치자들입니다. 통치자들아 너희가 정의를 말해야 하거늘 어찌 잠잠하냐. 인자들아 너희가 올바르게 판결하거늘 어찌 잠잠하냐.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계속 말합니다. 삼십삼 년을 쫓아다닐 때 그 사울 혼자 했겠어요? 사울 밑에 사울을 돕는 대신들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통치자들이. 그럼 사울이 그 나쁜 짓을 하면 그렇게 하지 말아야 됩니다. 말렸어야 되는데 예이 예이 하면서 쫓아다녔잖아요.
비난 받을 수밖에 없지. 여러분, 그 통치자들, 하나님 대리자들이에요. 왕이건 대통령이건 이 세상 나라를 다스리는 하나님의 대리자. 목회자만 하나님의 대리자가 아니에요. 성직자만 대리자가 아니고 이 정권을 잡은 자들이 하나님 대리자들이에요. 왜? 그들은 공의와 공정을 행해서 이 세상을 정치적으로 다스리는 거예요. 정자가 뭐예요? 바를 정자, 치자가 다스릴 칠자는 바르게 다스린다. 그래서 균형 있게 다루고요. 억울한 편이 없어야 되는, 다 지금 편가르잖아요. 나쁜 놈들이에요. 한마디로 말해서. 편을 가르면 안 돼요. 공정하지 않은 거예요. 자, 또한 약자와 가난한 자들을 복지해서 또 이렇게 의료를 잘해서 현대적으로 말하면 전 국민이 골고루 의료 혜택이 돌아가게 하고 병을 잘 고치게 해야 돼요. 그리고 생명과 재물을 지키고 보호하는 거, 이게 정치인들이 해야 하는 일이에요. 근데 지금 다윗 시대의 정치인들이 뭐예요? 타락했어요. 오늘 이 시대도 정치인들이요? 타락했잖아요. 어, 예. 자, 그래서 지금 다윗이 책망하는 거예요. 예, 뭐예요? 몰입에, 몰입에, 정치 몰입에. 예, 자기들 이익만을 추구하는 자들 몰입해라 그러잖아요. 또한 탈취자, 예, 선량한 백성들의 돈을, 재물을, 생명을 탈취하는 자들. 나쁜 사람들이죠. 그리고 폭력을 행하는 자들, 전쟁 주범들, 지금 이런 자들 하나님 심판의 대상이다. 다윗이 지금 여기 오십팔 편에서 무섭게 신랄하게 책망하는 거예요. 아직도 이 절입니다. 너, 너희가 중심에 악을 행하며 땅에서 너희 손으로 폭력을 달아주는도다. 폭력 행하는 거라. 자기 백성의 생명을 보호해야죠. 자기, 자기 그, 그 백성의 생명을 지금 죽이려고 쫓아다닌대. 말이 돼요? 왜? 자기 정권력에 있어요. 안 되는 것이죠. 정치인이건 의사건 뭐 성직자건 사람을 살려야 돼요. 사람을 살려야 돼요. 근데 지금 죽이는 거예요. 죽이는 거예요. 왜? 자기들이 이익을 위해서. 삼 절 악인은 모태에서부터 멀어졌으며 나면서부터 곁길로 나가 거짓을 말한도다. 그래서 악인이 태어나면서부터 <laughs> 선천성을 가지고 있다고. 맞아요. 왜? 우리에게는 원죄가 있어서 그런 거예요. 사람마다 경중이 있긴 하지만은 다 죄 중에 태어나서 그래요. 우리가 그래서 예수를 믿고 죄사함을 받고 구원을 받고 새 사람이 되어야 되는 거라. 사 절 그들의 독은 뱀의 독 같으며 그들은 귀막은 귀머거리 독사 같도다. 예. 그 이제 그 있잖아요. 그, 그, 그 뱀 있잖아요. 코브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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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뱀 있잖아요. 그거 이제 그 훈련사가 훈련을 해가지고 춤을 추게 하잖아요. 예. 그래서 피리를 불면 그 조련사가 시키는 대로 움직이잖아요. 근데 귀가 먹은 독사는요, 말을 안 들어. 조련사의 말을 안 들어. 그리고 독을 내뿜으면서 무는 거죠. 그래서 어떤 사, 조련사는 그 코브라를 이렇게 훈련을 시키다가, 그리고 또 이렇게 사람들 앞에서 돈을 받고 하잖아요. 거기 물려 죽은 사람도 있어요. 말을 안 들어가지고. <laughs> 그러니까 지금 이 통치자들이 이렇게 말 안 듣는 독사 같다는 거라. 야, 오 절 술사에 홀리는 소리 듣지 않고 능숙한 술객의 요술도 따르지 아니한 독사. 그래서 이 술사가 아무리 그 훈련을 시켰는데 그렇게 피리를 불면서 움직이라고 안 움직여. 자기 고집대로, 고집대로. 우리 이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뜻에 움직이는 사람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 근데 거역하고 자기 멋대로 살아가는 사람들. 비유한 말이겠죠. 야, 자, 그래서 여기 에, 이제 이 악행하는 통치자들을 책망하고 힘없는 자들에게 그들은 잔인한 자들이며 마치 에, 독, 골품은 귀먹은 독사 같다. 야, 참 무섭게 책망하죠. 근데 이, 이 말씀이 누구 말씀이? 하나님 말씀이잖아. 자, 오늘 우리가 이러한 죄인이 되지 않도록 사는 거예요. 우리가 관건이죠. 자, 이제 육 절에서 십일 절은요, 하나님께 심판을 간구하는 다윗의 기도인데, 그런 악한 통치자들을 향해서 다윗이 지금 기도하고 있어요. 내가 어떤 악한 일을 해서 다른 사람이 하나님 저 사람을 벌을 주라고 기도한다면 그거 내가 그렇게 살면 안 되겠죠? 그렇죠? 음, 여러분 살 때, 사, 믿음 생활하면서 혹시 너무 힘들고 억울하게 나에 대한 사람 앞에 어, 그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께 혹시 기도해 본 적 없어요? 하나님 아버지, 저 사람 심판해달라고, 저 사람 망하게 해달라고, 저 사람 하나님 원수 갚아달라고 그렇게 기도해 본 적 있어요 혹시? 예, 그런 기도를 하는 대상이 되면 안 된다 이 말이죠. 안 된단 말이죠. 자, 하나님이여 그들의 입에서 이를 꺾으소서. 이는 그의 권세를 의미하잖아요. 힘을, 이빨은 뭐 다 고기도 또 뼈다귀도 이렇게 막 씹어 먹잖아요. 예, 권세를 말하는데 저의 권세를 뺏으시오 그 말이잖아요. 어금니를 꺾으시라. 그 가장 의지했던 힘을 뺏어버려라 이 말이죠. 자, 칠 절 그들이 급히 흐르는 물같이 사라지게 하시며 겨누는 화살같이 꺾이게 하소서. 예, 물이 천천히 흐르면 웅덩이에 고이고 그리고 거기가 소가 되잖아요. 근데 이 여울목 같은 데는 물이 쫙 흘러나와. 그러니까 저들이 권력을 가지고 큰 소리 치고 떵떵거리고 말이죠. 힘자랑하는데 흘러, 흘러내려가는 물처럼 빨리 사라지게 해달라고. 예, 오래 가지 못하게 해달라고. 고인 물은 오래 가는데 흐르는 물은 금방 가잖아요. 그, 그 힘을 가지고 과시하는 저자들 거 뺏어달라 이 말이지. 백 년 가는 세도가 없어요. 팔 절 소멸하여 가는 달팽이 같게 하시고. <laughs> 재밌잖아요.
어, 달팽이 집 지고 가는데 그거 얼마 못 가요. 얼마 못 가요. 만삭되지 못하여 출생한 아이가 햇빛을 보지 못하게 하소서. 칠삭둥이 팔삭둥이 인큐베이터 들어가잖아요. 그때는 인큐베이터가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그 거의 죽었잖아, 그런 아이들은. 그러니까 저 통치자들의 저 권력, 예, 나는 새도 떨어뜨리는 저 권세를 하나님 빨리 없애버려달라. 그렇죠. 권력자들은요, 권력 끝나면 아무것도 안 해요. 국회의원 할 때 큰 소리 팡팡 치고 뭐 티비에 나와가지고 상대방 공격하고 뭐. 근데 공천 못 받으니까 날개 잃은 새잖아요. 끝나는 거예요. <laughs> 권력 같은 거 믿을 필요 없어요. 하나님 믿어야지. 길어봤자 오 년이고 길어봤자 십 년. 백 년 가는 세도가 없어요. 가시나무 불이 가마를 뜨겁게 하기 전에 생나무든지 불 붙는 나무든지 강한 바람으로 휩쓸려가게 하소서. 여러분, 강가에 모닥불을 피워놨잖아요. 예, 바람이 안 불면 거기서 보통, 예, 우리 노래도 부르잖아요. 예, 그, 어, 그, 뭐 여러 가지 젊었을 때 밤에 모닥불 피워놓고, 예, 이렇게 캠프파이어 하면서 밤새도록 기타 치면서 그 노래 불렀는데요. 갑자기 바람이 불면서 소낙비가 쏟아지면요, 흔적도 없이 날아가요. 그렇게 해달라는 거야, 지금 다윗이. 의인이 악인의 보복당함을 보고 기뻐하며 그의 발을 악인의 피에 씻으리라. 근데 이 다윗은 확신이 있어요. 악인은 반드시 보복을 당한다. 누구에게인가 보복을 당한다. 맞아요. 이 세상에 악인들은요, 생명이 길지 않아요. 누군가 그를 죽이려는 사람이 있어. 반드시 망하는 날도 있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악하게 살면 안 돼. 악하게 살면. 십일 절 결론이에요. 그때의 사람의 말이 진실로 의인에게 갚음이 있고 진실로 땅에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 하리라. 그들이 지금은 모르는데 마지막에 다 당하고 나서, 망하고 나서, 아, 진짜 하나님이 계시네. 내가 잘못 살았네. 그렇게 뉘우치는 날이 온다는 것이죠. 그렇게 되지 않게 살아가는 것이 뭐라? 지혜라. 그리고 그게 뭐라? 신앙이라. 믿음이라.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하나님만 의지해야 된다. 전적으로 하나님만 의지해야 된다. 그리고 또 하나 교훈은요, 악인들의 악행을 보면서 침묵하는 것은 죄다는 것이죠. 그럼요. 그래서 우리 기독교 어떤 분들은 뭐 그, 그, 그 교인은 종교는 정치를 하면 안 된다 그러는데 그게 아니에요. 종교 분리라고 하는 것은 정치하는 사람들이 교회에 손을 대거나 교회를 간섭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교회는 교회는 불의한 정치인들을 책망하고 바른 정치를 하도록 꾸짖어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 내용이 다 뭐예요? 정치인들 꾸짖는 얘기잖아요. 예수님도 헤롯을 보고 뭐라 그랬어요? 여우라 그랬잖아요.
그렇죠? 그게 교회예요. 교회가 그걸 못하면요, 벙어리 개예요. 짖지 못하는 개라고요. 그래서 오늘 현대 우리 대한민국의 여당이든 야당이든 야당이든 여당이든 정치인들이 잘못하면 편들어주면 안 돼요. 무섭게 책망을 하고 표 주면 안 돼요. 악한 자들에게 더 나쁜 짓 하는데. 그렇게 해서 우리는 이제 정의와 공의와 공정이 자리 잡은 나라가 되게 하는 거. 그게 우리 국민이 하는 것은 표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해서 투표를 통해서 공정한 지도자가 나라를 다스리도록 해주는 거. 근데 뭐 여나 야나 다 썩어서 어떤 사람이 공정한지 참 그것도 단식이 나올 정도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럴지라도 우리는 이 땅의 공의와 정의가 바로 세워지도록 다윗이 그 악한 통치자들이 예, 달팽이처럼 만삭되지 못하여 태어난 애처럼 흘러가는 물처럼 그리고 뜨거운 불이 바람에 날아가는 것처럼 속히 이 땅에서 없어지게 하시고 진정으로 하나님이 보낸 공의로운 사람과 정의로운 사람이 이 나라를 통치하는 그런 세상이 오게 해달라고 다윗이 기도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만 하면 안 되고 침묵해도 안 되고 우리가 입을 열어 불의를 책망하게 되고 우리에게 이제 사월에 선거가 있지만 우리가 이 표를 가지고 불의한 자들이 국회 못 가게 해야 되고 의로운 자들이 국회에 가도록, 그래도 정직하고 건실한 사람이 국회로 가도록 밀어주는 거. 이게 누가 하리라고요? 우리가 해야 하리라. 기독교인의 양심으로 해라 이 말이죠. 자, 이런 것들을 오늘 이게 오십팔 편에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있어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가 정직한 그리스도로 살게 하시고 불의가 판을 치고 또한 불의가 난무한 이 세상에서 우리 기독교인 어떻게 살아갈지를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다윗은 불의한 통치자들이 빨리 사라지고 이 땅에 정의와 공의로운 하나님 나라가 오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이런 믿음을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기를 바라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